오늘은 십일월 wishlist를 찍어보겠습니다. 키티와 함께 평소엔 잘 못 입는 오프숄더를 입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이십구 센티미터를 볼게요. 어, 일단 맨투맨을 요새 입고 싶어 해서 맨투맨을 가져와 봤는데 첫 번째는 더바넷의 somber logo sweatshirt 버건디 색상입니다. 이게 모델분이 남자분도 있어요. 그래서 조금 넉넉한 크기일 거라고 생각이 들었고, 어, 일단 버건디 색상이 너무 예쁘고 저 로고 큰 거 싫어하는데 이 로고는 개인적으로 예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음, 그리고 이렇게 버건디로 세트로 입고 포인트로 이렇게 허리에 묶어준 게 되게 코디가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첫 번째는 이거 가져와 봤습니다. 그 다음은 엔오르의 이 core sweatshirt light blue 색상, 요거 되게 예쁘더라고요. 이런 걸 보면 요새 큰 거, 로고 큰 거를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해요. 보면 이 코디가 너무 예뻐요. 이 세트로 사면 되게 귀여울 것 같다는 생각이 지금 방금 들었어요. 원래는 맨투맨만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이 세트 자체가 예쁜 것 같습니다. 이 색상은 봄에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추천! 아니, 제가 사고 싶어요. 그 다음 세 번째는 씨타의 라그랑 티셔츠인데 이거 그냥 편하게 휘뚜루 마뚜루 뭐 이너로도 입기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. 그 다음은 토아베의 hairy wool stripe knit, 이거 색상이 너무 예뻐서 갖고 와봤어요. 이런 패턴이 요새 유행인 것 같더라고요. 여기 니트에다가 뭔가 하의를 반바지나 치마 짧은 거 매치하고 부츠 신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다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거 되게 소재감도 hairy한 그런 털이라 더 실물로 봤을 때 더 예쁠 것 같아요. 그 다음 상의는 밀로우먼의 컷오프 인시전 티셔츠 화이트 멜란지 색상입니다. 이게 제가 유튜브였나? 그 입었을 때 핏이 되게 예쁘다는 그런 걸 봤었어가지고 요거를 담았었는데 이게 그냥 평범한 티셔츠 같은데 중간중간 이런 디테일, 세로선들이라던가 끝에 아래 허리 쪽에 디테일이 되게 좀 달라서 좋은 것 같다고 느꼈고 뒷부분에도 디테일이 하나 더 있고 꾸안꾸 느낌의 딱인 것 같아서 갖고 와봤습니다. 티셔츠나 뭐 니트, 맨투맨 여기까지고 아우터류를 소개해드리면, 음, 아니다. 이 더바넷, 더바넷의 맨투맨이 하나 더 있었어요. 요건 예전부터 갖고 싶었던 건데 후드 집업이랑 고민하다가 제 쇼츠를 보신 분들은 후드 집업을 제가 샀었거든요. 근데 요게 다시 아른거려서 이것도 사고 싶다고 다시 생각이 들었습니다. Crest logo sweatshirt인 것 같아요.
이게 일단 하얀 색감이 너무 예쁘고 이 로고가 있는데 그게 하얀색으로 돼 있어서 있지만 도드라지진 않는, 근데 또 도드라지는 이런 디테일이 예뻐서 사고 싶다고 생각했고 무엇보다 이 모델분이 입으신 핏이 되게 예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추가로 말씀드립니다. 이제 진짜 아우터를 보여드리면 먼저 가디건, 오디에르의 헤비브러쉬 울 가디건 올리브 색상입니다. 요새 올리브가 유행인 색깔이지 않나요? 그래서 이것도 어떤 유튜버분이 소개하셔서 알게 됐는데 이거 되게 핏 귀여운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크게 상의를 입고 하의에 약간 치마나 반바지 같은 거 매치해서 스타킹 예쁜 거 신고 부츠 신으면 딱일 것 같다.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이게 되게 도톰해서 따뜻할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후드 집업, 레터프롬문의 후드 집업인데 레터드 칠십삼 코튼 후드 집업 아이보리 색상입니다. 어, 후드 집업이 이너로나 아우터 둘 다 입을 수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종류로 갖고 있으면 좋은 것 같은데 이 칠십삼 크게 써져 있는 게 모양이 귀여운 것 같고 핏도 귀여운 것 같고 여기에 약간 긴 약간 롱 스커트의 부츠 신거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이렇게 이런 하의를 매치해도 귀여운 것 같아요. 다음은 틸다 마틸다의 ollie stripe fleece sky blue 색상인데 이거 요거 너무 일단 핏이 귀엽고 스트라이프 패턴 귀엽고 색깔 조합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안에 하나 레이어드해서 손만 이렇게 뿅 나와 있는 이런 게 귀엽네요. 안에 목티도 같이 매치하고 아주 따뜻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. 요거랑 비슷한 게 테켓의 Goof-off fleece half zip-up pullover gray, 요것도 비슷한 것 같은데 테켓 거는 잘 보진 못했어서 흔하지 않은 것 같아서 갖고 와봤거든요. 근데 이 도트 패턴이긴 한데 이게 조금 뭔가 힙하면서도 귀여운 그런 느낌이라 갖고 와봤습니다. 그리고 엄청 따뜻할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이제 조금 더 두꺼운 아우터. 첫 번째는 하프부터 좀 짧은 것부터 보여드리면 링서울의 handmade wool duffle coat charcoal. 요새 원래 긴 것만 입다가 짧은 건 잘 안 입었었는데 이런 기장도 괜찮은 것 같아서 뭐 차콜 색상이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으니까 활용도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은근 이런 떡볶이 느낌의 코트가 유행을 안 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이 카라 부분이 되게 귀엽네요.
다음은 아뜰리에 나인의 캐시미어 오버핏 handmade double coat. 이거 브라운 색상 갖고 왔어요. 이거 브라운이 엄청 브라운이 아니고 약간 어둡고 톤 다운된 그런 브라운이라 더 고급져 보이고 비싸 보이는 느낌. maxi한 기장감, 그리고 어깨도 커서 안에 여러 겹 레이어드하고 입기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갖고 와봤습니다. 그리고 가방만 하나 탁 매줘도 되게 멋스러운 느낌이 들어서 가격값을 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다음은 패딩 종류. 패딩 종류는 일단 이것도 테켓인데요. Lightweight down jacket light gray 색상. 근데 테켓 패딩, 경량 패딩 입은 거는 많이는 못 봤는데 그래서 이거 궁금해서 입어보고 싶다고 생각을 했어요. 이게 패딩의 옷, 이런 선이라고 하나? 이게 가로도 있고 세로도 있고 이게 겹쳐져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게 독특하다고, 테켓 로고도 독특하고 색깔도 이 라이트 그레이 색상이 되게 여기저기 받쳐입기 좋겠다. 자크도 색깔이 달라서 디테일이 또 있다. 주변에서 이거 입고 다니는 거를 크게 자주 보지 못해서 이런 건 어떨까 해서 갖고 와봤습니다. 그리고 레터프롬문의 포츠 후드 오버핏 패딩 민트 그린 색상. 이게 여성스러우면서도 되게 귀여워서, 그리, 근데 약간 쉐입은 또 엄청 여성스러운 쉐입이 아니라 좀 무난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갖고 와봤습니다. 그리고 저는 색상이 좀 마음에 들어요. 이 민트 그린 컬러. 그 다음은 치마 하의 두 개랑 워머랑 가방, 목도리 정도 있는데, 먼저 치마 두 개는 둘 다 오버듀플레어 제품인데 근데 너무 디테일도 예쁘고 핏도 예쁘고 색깔도 예쁘고 이 코디도 예쁘고 음, 이런 거 하나 있으면은 여기저기 입기 좋겠다 생각은 합니다. 이십만 원대니까. 그래서 그냥 공유. 그 다음에 spangle wool 미니스커트. 이것도 되게 독특하고 디테일이 많아서 안 겹칠 것 같은 느낌이라 갖고 왔어요. 이 옆면에도 디테일이 되게 길이가 다른 이런 게 또 있어서, 그리고 이 안에 흰 스타킹 신는 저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목도리 두 개. 이거는 도트 니트 머플러. 이거 민씨오 거거든요. 이거 색깔도 세 개 정도로 있고 다 무난무난 색깔. 근데 저는 차콜 블랙. 어, 지금 현재 있는 아우터들의 요거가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요거로 봤고, 이게 양쪽이 색깔이 다르니까 그게 또 예쁜 것 같아요. 배색이 다르니까 여기서 오는 포인트가 귀여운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조금 다른 느낌의 펌프롬펀의 frill stripe 머플러 크림 색상. 요거는 되게 머플러인데 입체적으로 이렇게 레이스가 달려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꾸꾸의 느낌, 아니면 엄청 안 꾸몄는데 이거 하나면 꾸안꾸가 되는, 머리에도 엄청 포인트가 되네. 근데 패딩, 뭐 야상 가디건 위에 다 괜찮을 것 같은데요. 그 다음에 밀로우먼의 버튼 니트 레그 워머, 이 오트밀 색상도 코디하기 좋을 것 같아서 갖고 왔습니다. 그리고 오트밀 말고 요 그레이 색상도 여기저기 코디하기 좋을 것 같아서 아주 핏도 예쁘고 길이도 좋고 하기 때문에 다른 양말이랑 레이어드하거나 스타킹에 레이어드하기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밑에 있는 단추가 이런 거 봤었는데 뭔가 요게 더 질이 좋아 보여가지고 이걸로 보여드립니다. 그다음에 이제 아카이브 에프의 가방 하나, 되게 독특하거든요. 주름이 져 있는 그런 디자인인데 그게 되게 귀엽고 이 모양 자체도 되게 복주머니 같고 아주 귀여워요. 지갑 같으면서도. 이런 색상의 가방이 없, 있긴 있는데 많이 없어서 이 코트에다가 매면 포인트 되고 좋을 것 같아서 갖고 와봤습니다. 이걸로 일단 이십구 센티미터는 끝! 다음은 지그재그 몇 개 보여드려 볼게요.